강유는 등을 돌리고 눈물을 흘리며 유선에게 혹시 돌 좋아하세요? 를 외치고 강유와의 클래스 격차로 유선은 그저 한대 때리고 떡실신이 되는군요. 그렇게 간신히 소년가장 신세를 벗어난 강유를 다시 치는 위나라. 하지만 이제는 지난번과 달리 병력이 재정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또 승리를 하며 자동이 자동문이 아니라는 걸 보여준 강유. 하지만 강유는 북벌, 북벌을 연호하며 또 북벌 도착증이 도져갑니다. 본인은 첫날부터 공격을 못 가면서 장수들을 사지에 모으는 강유. 이 반골연합은 큰 피해 없이 계속 전진을 계속하여 하변을 쉽게 풀어냅니다. 사마사가 퇴각하면서 강유는 드디어 장안을 바라봅니다. 병력조차 강유가 더 많은 상황이라서 아주 여유롭게 강주 전투가 진행됩니다. 한편 등에 좀 보십시오. 이거 뭐 진짜 산악인입니까? 산에서 등에 교환비 도대체 뭡니까? 강유는 이렇게 된 이상 조예를 설거지해버리기로 하고 조예를 탁 치니 옥하고 잡힙니다. 이렇게 거의 조예군은 산에서 완전 강유군에게 당하는군요. 역시 초계 지형은 강유에게 너무나도 유리합니다. 아, 이 쥐새끼. 실제 역사의 초기 최후에 겪은 모습대로 손권은 영안을 침공합니다. 아니, 진짜 십이만을 다 채워온 손권군. 강유는 이렇게 된 이상 본인이 나서기로 합니다. 강유가 왔지만 문흠이 고작 사천 명을 이끌 정도로 병력이 허술합니다. 사실상 강유가 전력의 반이고 나머지는 거들 뿐이군요. 양추가 달려가서 군량고를 털 기동력이 있습니다만 양추는 상남자는 피지컬 맞다이라며 육박전에 들어갑니다. 강유는 예상대로 둘러싸이기 시작하는군요. 이야, 손권군에게도 먹여주는 반자동 돌잔치. 하지만 손권군은 조예군에 비하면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원래 삼국지는 수비전이 공격전보다 쉬운 편인데 병력이 하도 많고 강유에게 이렇게 매미권을 시전하는 손권군이라니. 나머지 장수들은 강유의 몸빵만 믿고 소극적으로 궁시만 씁니다. 강유가 어떻게든 탱킹을 해주면서 기회를 노리려는 반골다운 발상입니다. 그나마 여기서 힘을 숨긴 찐. 자, 장군 장옥이 숨을 고르고 있습니다. 장옥은 궁시라도 쓰기 위해서 북쪽으로 이동하고 십일 점 오만을 상대로 드디어 강유의 진가가 드러날 시간입니다. 이야, 정말 두드려 패고 있는 강유. 강유가 수비만 했는데도 거의 이만의 병사를 털어서 손권군 십만이 깨졌습니다. 그 와중에 강유가 잃은 건 정말 소수의 병력에 불과했습니다. 지형 자체가 산악인데다가 방어와 궁시가 강한 형액 진영을 쓰니 강유가 있는 성 자체가 삼국지의 토치카가 되어버렸습니다. 손소가 꽤 많은 병력을 소유한 채 강유에게 계속 버티기에 들어가길래 강유는 손소를 단 하루에 날려버릴 생각을 합니다. 손소가 역시 강유를 치는 모험을 하는 동안 대다수 오군은 뒤처져 있습니다.
우선 터지는 강유의 발석차, 그리고 이어지는 양추의 뒤치기. 문흠이 그 뒤를 이어서 양념을 더 묻히고 장옥이 와서 톡 치니옥하고 잡히는 손소. 그나마 지금까지 빨리온 장수들은 산악진영을 쓰는 장수였습니다. 아니, 예상치 못한 이동 혼란. 장휴였군요. 오운에 이런 인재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다행히 양추가 깨어났기에 양추는 서둘러 후방으로 이동합니다. 강유는 장옥을 잘 살펴보니 이 사람이 좋은 장옥전에 나오는 이유를 깨닫습니다. 무려 고유 특기로 돌신을 가진 장수기 때문에 바로 봉시진을 명합니다. 그렇게 장옥은 공명전에 보인 무도가의 모습을 되찾고자 돌격을 갑니다. 양추를 괴롭힌 장휴를 진짜 엄청난 비율로 깹니다. 후덜덜. 장옥은 역시 보법이 다른 인물입니다. 손은 눈보다 빠르기에 규를 훔친 육적입니다만 강유의 눈치에 걸립니다. 그리고 드디어 일 점 오만의 병력을 가진 하후패가 도착했습니다. 이제 거의 엄대엄에 이를 정도의 병력비가 맞춰지는군요. 하후패는 능지도 괜찮아서 복병을 걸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무전이 걸려드는군요. 그렇게 장옥 앞에 먹이를 놓자 양추가 본인도 한번 때려본다며 달려오고 장옥은 공명전에 나왔던 본인의 괴력을 보여줄 때입니다. 장옥은 그렇게 나머지 병력을 유린해가며 엄청난 교환비를 챙겨갑니다. 장옥 병력 닳기나 하는 겁니까? 이렇게 보법이 다른 장옥은 돌격만으로 학살을 하는군요. 나머지 전투는 너무나도 쉽게 흘러갔기 때문에 빨리 감기로 보시겠습니다. 결국 한 명을 뺀 모든 장수들을 잡아낸 강유는 마지막엔 성을 나와 군량고를 벌인 제갈각을 유린하며 손제리의 간악한 신보를 고쳐줍니다. 그렇게 포위된 뒤 불석에서 화형식을 당하다가 잡힌 제갈각, 참 불쌍하군요. 손권의 대군을 막긴 했습니다만 손권군 특성상 등용이 거의 안됩니다. 뭐 보물이나 있을까 싶어서 한 명 한 명 살펴보지만 이거 아무도 없군요. 세상 인심이 이렇게 각박하다니 아쉽지만 강유는 대인배처럼 이들을 놔줍니다. 그렇게 손권의 버르장머리를 고쳐준 강유는 영안을 지켜냅니다. 그나마 손권이 잘해준 점은 강유에게 군량을 보급해줬다는 점이군요. 군량이 찾아 또 북벌 증후군이 도지는 강유. 영안의 방어가 튼튼한 걸 확인한 이상 더는 미룰 수 없다며 이제 불용명이 된 그를 자랑하면서 부하들에게 때가 됐다고 외칩니다. 적어도 성도에 있으면 서촉 지형도 때문에 영안 수비는 오 일만 버티면 됩니다. 그렇게 강유는 재정비를 잠시 하고 주변의 병력 상황을 좀 확인한 뒤에 장안으로 가는 길목인 한중을 수복하기로 결심합니다. 성도에서 영안 수비에 지원 나와야 할 강유의 위치상 한중 공격엔 오 일이 걸려서야 도착할 수 있습니다. 장성이 그린 서촉 지형도엔 한중이 빠져 있어서 한중으로 빨리 못 갑니다. 장성이 한중은 당시 유장의 영토가 아니라고 서촉에서 빼먹은 것 같군요. 장성에게 박이치는 강유입니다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방골 부대들을 끌고 어떻게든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한중을 차지하고 진정한 한중왕이 되기 위한 여정이 시작됩니다. 강행이 되는 양추가 먼저 도착하고 하변에 주둔 중이었던 강유군이 도착합니다.
하지만 강유의 본대가 성도 방향에 있기 때문에 양추 쪽으로 군량고가 납니다. 아, 좌자 선생이라니 이거 장난질이 너무 심하지 않소. 그나마 양추만 자동 방향에서 와서 하변의 군세는 관문 돌파를 할 필요가 없지만 강유가 없는 강유군은 강력한 힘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등애, 문빙, 문흠 세 부대는 조예가 중심부에서 버티고 있다는 걸 발견하고 사마의 패싱을 한 다음에 조예에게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조예가 위험해진다는 소식을 듣고 사마이고 뭐고 다 성에서 뛰쳐나옵니다. 의외로 문빙이 수진을 쓸 줄 아는 상황이라 등애는 문빙에게 수진을 명하고 가장 이 전투에서 위협적인 존재인 사마의가 강을 못 넘게 막으라 시킵니다. 한편 문흠은 빠른 기동력을 이용해 조예에게 다가오는 군사들을 요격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사마의가 우회하는 걸 막기로 합니다. 하지만 사마의는 무서웠습니다. 무려 육천 명 가까이 사상자가 나는 저 낙성 뭔가요 후덜덜. 원래 계획은 문빙이 수진발로 하천에서 수계도 쓰는 거였는데 이대로면 머리에 돌 한 번 더 맞고 뇌진탕 걸릴 기세입니다. 게다가 양추 쪽에 군량고마저 노려지고 있어서 양추는 서둘러 군량고로 복귀했습니다. 등애는 이렇게 된 이상 본인이 때려야겠다며 조예를 공격해보지만 생각보다 미약했고 문흠은 이 혼란한 틈에 성을 점령해냈습니다. 하지만 이미 등애는 조예 쪽에서 단단히 압박받는 상황에 빠져버렸고 낙성 맞고 거의 반쯤 죽은 문빙은 휴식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그나마 문흠이 다가올 수 있지만 이렇게 된 이상 도하 중인 좌자를 막아야 한다며 시간을 더 벌어봅니다. 앞으로 다가올 원군의 규모가 조예군이 훨씬 크기 때문에 이때 잘 막지 못하면 조예 주변에 엄청난 병력이 모일지도 모릅니다. 아, 잠깐. 좌자 선생님을 잊고 있었습니다. 오, 문흠이 왈라가 되어버렸습니다. 게다가 등애가 바빠서 문빙의 진영을 바꿔줄 사람도 없는 형편입니다. 어떻게든 주변인을 하나씩 정리하려는 등애. 문빙은 수진 형태로 계속 전진하는 컴퓨터스러운 행보를 보입니다. 그나마 실개천을 타고 문빙이 이동하는군요. 아, 드디어 도착해버린 조예의 거대 지원군. 이미 십만을 넘었고 십 부대를 채웠습니다. 그리고 강유와 하후패가 도착했습니다. 추행 진영을 쓰는 등애가 위태로워 보이는군요. 양추는 여전히 군량고를 지키고 문흠은 좌자에게 두드려 맞는 치욕을 겪습니다. 그나마 문빙이 좌자에게 큰 교환비를 챙기고 등애가 정신을 차리고 본인의 역경 특기를 이용해 버티기로 합니다. 그렇게 기형 진영을 쓰고 힐링 팩터를 드디어 켜기 시작하는 등애. 양추는 고통받지만 누군가는 저 자리를 지켜야 합니다. 하후패와 강유는 비록 병력이 밀리지만 이렇게 된 이상 패싸움 가자며 모두 조예가 있는 방향으로 뛰쳐나가기 시작합니다. 사마부가 강유에게 잡혔지만 조예 근방에 일어난 이 병력대를 보십시오. 후덜덜. 등애에게 압박이 걸리지만 등애의 응사특기 때문에 잘 버티는군요. 신탐은 도대체 무슨 능지인지 여기서 난사를 씁니다만 등애와 강유는 말로 받고 대로 갚아줍니다. 후덜덜. 좌자좌는 도망가다가 문빙에게 잡히고 문흠은 드디어 깨어났습니다. 문빙, 문흠 모두 많이 병력이 제한 상태라서 사마의와 싸울 수 없고 그렇게 성에 가서 안정을 취하면서 결국 하후패 등의 강유가 본대를 상대해야 하는군요. 강유의 본대는 어디가 약점일까 싶다가 이붕을 발견합니다. 전설의 부용신과 함께 신의 반열에 오를 수 있는 이붕신. 하지만 뭐 어쩌라며 강유가 그냥 이붕신을 짱돌로 패는군요. 후덜덜. 그리고 지난번 자폭성 난사를 한 신탐은 등에게 잡힙니다. 한편 양추와 사마망은 서로 너도 한방 나도 한방하며 듣보잡 대전을 하던 중 사마망이 반칙을 썼습니다. 하후패가 장난치면 손모가지 날려버린다며 개입하고 사마망은 그렇게 듣보잡 대전에서 패배합니다. 한편 하후화는 조예 앞에 서서 퇴각은 없다며 등애에게 꺼지라고 하지만 산이 많은 경상 출신 등애는 하후화에게 귓속말로 그 유명한 네가 가라 하후화이를 시전합니다. 충격에 빠져 혼란에 걸린 하후화. 하지만 불굴의 하후화는 퇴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다시 등애에게 덤비다니 칼침 좀 더 맞아야겠군요. 등애는 그동안 너무 많이 맞아서 잠시 후방의 관문에 갑니다. 자, 이제 강유의 쇼타임이 다가오는군요. 장군님 안행진 쓰신다가 외쳐지며 강유군이 드디어 포격 준비를 합니다. 강유는 본인 뒤에 모든 공격 부대를 배치하고 자기만 믿으라 합니다. 하후화는 결국 등애의 말을 안 듣고 퇴각 안 하다가 강유에게 덤비다 잡히고 강유의 첫 한방이 조예에게 날아가는데 이 데미지 보십시오. 후덜덜. 이제 엄대엄이 무너진 전장에 강유가 자리를 잡아놨기에 이 전투는 사실상 끝난 전장이라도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빨리 강기로 이 조예군의 아비규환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강유가 한 발짝도 안 움직이고 포격을 계속한 끝에 조예 주변은 다 털리고 조예마저 일제를 맞고 가버립니다. 이렇게 한중 전투까지 승리한 강유군. 강유군은 이제 멸망전 초기 가지고 있던 영토를 전부 회복했습니다. 다시는 한중을 잃지 않겠다며 하변의 주력군을 배치하는 강유. 하지만 대부분의 장수들은 조예군 장수라 등용이 되지 않습니다. 드디어 만난 사회의 혼란 사범 좌자. 분서강유 겸 책을 압수합니다. 아, 정령 병력 보강 없이 이 모양이라니 너무 손해가 크군요. 잠깐 비연입니다. 얘도 방골인데. 이야, 이렇게 방골 장수 한 명을 더 흡수한 강유군. 이제 한중엔 수만의 군세를 갖추고 비연의 수비력으로 옆 도시를 지킬 수 있습니다. 강유는 이미 금이 떨어진 상황이라 모병을 못합니다만 새해가 되자마자 금이 만 오천 수준이 될 만큼 부자가 됩니다. 그동안 촉을 회복하며 대인배 정책을 펴서 명성도 높고 민충도 탄탄합니다. 그렇게 촉하는 재정비 끝에 이렇게 부활하는군요. 그렇게 행복한 나날을 보내던 강유는 장옥이 초기 멸망 후 고생해서 후유증으로 사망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장옥이 죽어서 영안에는 예비병이 넘칠 정도군요.
이렇게 된 이상 다시 영안에서 싸움을 하느니 빨리 국력을 써야겠다며 강유는 드디어 본인이 갈망해오던 소중한 꿈인 장안 진공을 명령합니다. 훈련도 제대로 안 되었지만 지금이 타이밍이라며 한중의 주력 부대가 출진하고 성도에서 강유가 출진하는 구도입니다. 강유는 아하소관나 미당대왕은 필요 없다며 전 병력도 아닌 소수의 방골 부대만 데려가기로 합니다. 본인 스스로부터 항장이라 항장 및 방골로 다 채워진 이 부대. 등애는 자기는 아니라고 하지만 누명이 씌워진 그였으므로 어차피 누명 씌인 거 여기서도 당하라며 강유는 등애를 포함시켜 출진합니다. 역시 장안은 요지기 때문에 엄청난 조예의 지원군이 다가오는군요. 이붕이 외성에서 버티고 있고 진군이 마무리될 때쯤엔 적어도 오만 병력의 조예 지원군이 옵니다. 한편 강유의 부대는 지원군이 거의 좁쌀만하게 오는 게 확인되는군요. 등애는 병력을 흩뿌리다간 다같이 망한다며 등애, 문빙, 문흠이 어떻게든 붙어서 승부를 내려고 합니다. 병력 규모는 어느 정도 엄대엄입니다만 장안이라서 공략이 쉽지 않습니다. 그나마 문흠과 등애의 빠른 진군 때문에 관문 앞까지 빠르게 도착했습니다. 촉한의 병력이 도착했다는 소식이 들리자 위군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모두 꽁꽁 모여서 관문을 방어하려고 하고 이붕신은 강을 건넜군요. 서쪽의 외성이 차지하기 어려운데도 손수성을 버려주신 이붕신. 등애는 이붕신이 시호를 외치고 감격에 빠지며 성을 점령합니다. 이붕을 요격을 한 문흠은 이붕이 교전을 안하고 도망가는 것을 보자 따라가서 이붕을 다시 한번 치고 등애 역시 달려서 이붕신을 찬양합니다. 이어진 문빙의 막타로 이붕이 잡히는군요. 이제 관문을 통과해야 하는데 지원군이 곧 오기에 쉽지 않습니다. 등애는 다시 힐링 팩터를 킨다며 지형진을 쓰기 시작했고 문빙은 진영 자체가 나쁘기에 차라리 수진으로 가는 게 낫겠다며 북쪽 관문으로 향하게 합니다. 아 잠깐, 이거 적군 규모가 문제가 아니라 질이 문제입니다. 이 시기에 깡패라고 할 수 있는 허저가 등장했고 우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강유에게 도착한 지원군은 고작 양추뿐. 양추가 그나마 빠른 진영을 써서 곧 합류가 됩니다만 병력 격차가 거의 두 배나 나고 있고 저 빽빽한 수비진을 뚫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나마 관문을 지키는 건 팔천 병력의 사마망이라서 뚫을 수야 있지만 차라리 문빙이 북쪽의 관문으로 가서 뒤를 노리는 게 낫겠다는 강유군. 그렇게 별진도가 안 나가고 강유군은 겁을 먹고 관문 밖에서 서성거립니다. 그리고 등에는 대부분의 장수들이 돌격 진영도 없어서 자칫 소모전을 했다가는 시간만 쓰고 엄청난 소모만 할 것이라는 예감을 가집니다. 그나마 문빙이 북쪽 관문에 다다라서 등에는 다시 언월진을 명하고 문빙이 성벽에 다다릅니다만 이거 안행진의 원시가 되는 장수가 많아서 문빙이 쉽게 관문 안으로 들어가지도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때 형이야를 외치며 등장하는 그 이름 강유입니다.
반궐의 아버지 위연의 전설적인 자오곡 계책을 써서 강유는 길고 긴 협로를 지나 장안 내성 쪽으로 급격히 다가갑니다. 하지만 나머지 강유군은 손가락만 쪽쪽 빨고 있습니다. 아직도 병력이 밀리는 데다가 자칫 먼저 들어갔다간 십자포에 불리한 지형에서 싸워야 하기 때문에 망설이고만 있습니다. 강유는 이 반궐들이 답답합니다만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을 하고 구부대나 되는 저 엄청난 집단군을 깨기로 마음먹습니다. 본인이 역사 속에서 만들었던 작계처럼 적들을 가둬놓고 패겠다는 원대한 구상을 실현하기 위해 동쪽에서부터 병력을 막고 조여갑니다. 그리고 강유 장군님 안행진 쓰신다가 전장에 울립니다. 서쪽 출구도 막힐 예정인데 남는 병력은 북쪽 출구로 투입해야 해서 문빙과 함께 싸우도록 문흠을 북으로 돌려보낸 강유군. 하지만 강유한테 맞아 죽기 싫다며 잠자코 있던 위군이 전부 서로 향합니다. 이거 무슨 훈족 때문에 게르만족 이동하듯이 강유가 무서워서 이동하는군요. 하지만 성안의 양추와 등애는 이인영 입구 막기를 시전합니다. 하후패는 성을 점령해가며 궁시를 쏴대고 강유의 포는 드디어 불을 뿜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진스는 우군부터 먼저 쳐서 혹이라는 이슬 돌격 피해를 줄이고 밖에서 오래 기다린 문빙도 이제 관문을 통과해 힘을 보태기로 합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양추가 혼란으로 털려버리고 강유가 얼마나 무서운지 전부 다 서쪽으로 도망가려 하는군요. 아무리 게임이라고 하지만 어떻게 이렇게 컴퓨터의 진심이 느껴질까요? 강유는 도망친 곳에 낙원 따윈 없다며 서서히 조이기를 진행합니다. 그렇게 외롭게 성을 지키는 호주는 점점 털려가고 문흠의 뒤치기까지 당하면서 성을 내어줍니다. 비록 꽐라가 되어 있지만 양추와 등애의 길막기로 적은 고립됐고 양추가 힘을 못쓰지만 등애가 근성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말 강유가 역사 속에서 그리던 작계는 성공하고 마나요. 강유는 사실상 남은 성이 주령이 지키는 성만 남았다는 걸 인지하고 문흠을 불러들여와 빈성들을 정보하고 주령에게 포격을 가할 준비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문빙도 용명이 높은 상태라 전진 배치합니다. 역사에서 주령은 굉장히 특이한 인물인데 내가 어떻게 된 건지 열혈조 족봐라. 저 자리에서 어떻게든 최후의 성방어를 해내려고 하는 것 같군요. 강유는 주령을 치며 이제 장안이 곧 떨어질 날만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등애는 사마부에게 엄청난 타격을 입힙니다. 후덜덜. 조예군은 어떻게든 이 개미지옥을 탈출해보려고 계속 서진하나 성 안에서 수비 중인 양추는 아직 잘 견디고 있고 강유는 문흠을 동원하여 구석에서 군기를 치게 합니다. 아니 근데 이 엄청난 병력비 손해는 뭔가요? 강유는 이렇게 된 이상 무한 포격이라며 주령을 때립니다. 그리고 하후패는 진영을 바꾸어린 진영으로 마무리를 할 준비를 합니다. 등애는 아직도 안간 하후화를 보내기로 하고 양추가 하화를 잡으며 안행 진영까지 배웁니다. 주령의 병력도 많이 줄었기 때문에 이제 공략이 쉬워졌습니다. 비록 문흠이 많이 다치긴 했습니다만 아직 건재하고 하후패가 나서서 공격을 하니 주령도 거의 끝이군요. 사실 하후패가 돌격을 해서 장안성 전투가 끝날 수도 있습니다만 고여진 모든 장수를 다 털어버리겠다는 강유의 작계에 따라 성을 점거하지 않고 주령을 털고 나머지 장수를 보니 허저가 있군요. 후덜덜. 이 시기 무렵 최강자 허저만 성에 안 들어오면 괜찮을 수 있습니다. 양추와 등애는 어떻게든 이 탈출하려는 조예군을 계속 막고 누군가 성에 들어와서 문흠을 치는데 아니 교환비 뭔가요? 강유군은 도대체 이 자가 누구인가 살펴보니 허저였습니다. 허저는 둥기를 쓰는 데다가 강력합니다. 이야야 강유는 허저가 뭔데? 를 외치며 엄청난 타격을 합니다. 강유의 발속차 공격 한방에 허저 병사의 반이 사라집니다. 이거 실화입니까? 이 시대 최고의 무력 보유자인 허저도 강유의 아이씨비엠 앞에는 그저 보병. 이렇게 강유군은 허저고 뭐고 다 패면서 고립된 위나라 군사를 녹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허저가 남자 강유는 진영을 고쳐매며 널시눈을 갈깁니다. 어린 진영을 쓰는 강유를 보고 허저는 본인의 허접함을 알고 퇴각하는군요. 이렇게 강유는 반골계의 신화인 위연의 자오곡 계책을 실현시키고 동시에 본인이 만든 작계까지 현실화시키면서 십이 차 만에 장안을 점령합니다. 사실 제갈량 있을 때도 북벌을 다녀봤을 테니 도대체 일생에 몇 번 북벌한 겁니까? 이 와중에 강유 병력 일 점 구육만 실화입니까? 등에도 병력이 그렇습니다. 후덜덜. 둘 다 병력의 오 퍼센트도 잃지 않았군요. 위나라 장수들은 대부분 강유를 거절하고 그나마 순수 위나라 장수가 아닌 사람은 장로가 있었는데 그 장로가 등용됨으로써 장안의 새로운 태수가 됩니다. 이외에 용명이 찬 우금도 풀려나고 위나라의 부대는 와해됩니다. 장안을 점령해서 위에 천수와 안정이 고립되었고 이대로면 옹주 양주는 식은 죽 먹기인데다가 강유 등애가 너무 세워서 시간 문제겠군요. 이렇게 운남에서 한중 영안에 이르는 촉에 멸망전 영토를 수복하고 북벌과 작계 그리고 위연의 꿈을 이룬 강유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이 비장했던 강유의 시리즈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리즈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만해 미친 새끼들아 를 외치며 들고 일어난 이가 있었습니다. 촉장 모두가 죽어버린 이 잔혹한 현실에 강유는 반란을 일으켰고 그렇게 성도에서 자리를 잡습니다만 이미 촉의 장수들은 전부 죽었습니다.